9월 10일 저녁 6시 33분, 저녁 6시 33분, 저희 집은 29도.
광주에서도 많이 모였다고요. 라며 홍보를 실장은 4인이 세계만 인파가 많았다.
아까 1도보다 올랐네. 밥이 거의 다 됐습니다.
윤 전 대통령은
자, 그거 김을 빼면 되겠습니다. 김 뺄 때는 역시 커피 믹스 아니겠습니까?
국민들이 라고 말합니다. 정부 전주 창태진 대통령이 구속실장에게서 광주로 몰려간 코로나19 집회 조직을 직접 고발했습니다. 광주 시민들이 강하게 반발했지만 여기에 대한 언급은 없었습니다. 윤 전 대통령은 이날 반려견들의 안부를 물었고 강 전 실장은 몰래 반입한 휴대전화로 반려견 영상을 보여주기도 했습니다.
됐습니다.
JTBC
이제 삼겹살 구우면 되겠습니다. 삼겹살을 구우면 되겠습니다. 땅, 따당, 땅, 땅, 땅. 불을 켜고,
네, 저희는 국회 법사위가 문 전 대통령
자, 삼겹살을 빼고
최종으로
다 먹으면 되겠지. 너무 많은데? 어떡하지? 그냥 먹지 뭐. 고기 많이 먹읍시다. 고기 많이 먹어. 근력을 키워야 됩니다. 나이 먹으면 근력을 키워야 됩니다. 많은데? 에이, 절반만 할걸. 너무 많아, 많아. 밥을 절반만 먹어야겠다. 그러면 되겠지. 자, 식용유 좀 부어주고, 식용유 부어주면 냄새도 좀 덜 나고 고기가 더 고소합니다. 자, 이제 소금을 뿌려줘야 돼. 소금 다 떨어졌네. 끝! 소금이 또 있습니다. 또 너무 많이 뿌렸다. 됐어. 끝. 튀다, 튀어.
한번 뒤집어주고. 뒤집어주고. 됐어. 자, 덮어놓고 김치 가져가고. 아, 오늘 맞아, 깍두기 한번 먹어볼까? 깍두기. 제가 좋아하는 깍두기. 깻잎하고 두 개. 깍두기 어디 갔습니까? 깍두기 어떤 거더라? 아, 여기 있다. 깍두기 있습니다. 깍두기. 깍두기 갖다 놓고, 젓가락 갖다 놓고, 젓가락 쓰자 나오셈. 아, 진짜. 가자.
내용을 뺀 사실도 드러났습니다. 문체부는 이런 지시를 한 이은우 KTV 원장에 대해 파면이 가능한 중징계를 요청했습니다.
자, 막걸리 가져가야 됩니다. 자, 뚝배기 막걸리. 옹기종기가 없어서 뚝배기로 샀습니다. 1,000원입니다. 한 병에 1,000원. 엄청 싸지 않습니까?
대통령과 관련된 뉴스, 그다음에 정부와 관련된.
거기 또 한번 봐야지. 한번 뒤집어주고. 음식은 정성, 농사도 정성. 다 됐군. 버려, 이거 안 돼. 빼야, 빼야, 빼야. 됐습니다. 덮어놓고 막걸리 갖다 놨나? 갖다 놓고, 김치 갖다 놓고, 밥을 가져가지. 밥. 아, 밥 이거 절반만 먹어야 되는데, 절반.
절반만 먹어야 됩니다. 그럼 밥을 퍼야죠. 불 줄여놓고 밥을 어디다 풀까? 이쁜 그릇에 퍼야 되겠습니다.
A씨가 진행한 유관순 김건희 씨가 지인들을 불러 관람했다는 이른바 황제 관람에 대해서도 감사를 진행 중입니다.
아, 숟가락. 숟가락.
JTBC 김필주입니다.
김상민 전 부장검사는 13시간 넘게 이뤄진 조사를 마치고 나오면서 김건희 씨 오빠에게 전달된 이우환 화백의 그림에 대해 자신은 중개만 했을 뿐이라고 떳떳한 거래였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정작 김건희 씨의 오빠 김진우 씨의 주장은 좀 달랐습니다. 보관 시점을 다르게 진술하거나 구매 경위에 대해 진술을 거부했던 걸로 확인됐습니다. 박현주 기자가 단독 보도합니다.
이건 됐나?
김상민 전 부장검사는 어제 김건희 특검 사무실에 피의자 신분으로 나와 13시간 넘게 조사를 받았습니다.
네, 이것만 먹으러 하겠습니다. 뚜껑 덮어야지 또.
김건희 씨 오빠 김진우 씨 사무실에서 나온 이우환 화백 그림의 구매자로 지목됐는데 자신은 김진우 씨 요청으로 대리 구매해준 거라고 주장했습니다.
밥 갖다 놓고 뚜껑 덮어놓고
하지만 당사자인 김진우 씨 진술은 석연치 않은 대목이 많습니다. JTBC 취재 결과 김진우 씨는 앞서 특검 조사에서 그림 구매 가격을 사실과
거기다 거의 다 됐을 겁니다 아마. 거기다 끝. 한 번 더 뒤집어주고. 오, 잘 익었어, 잘 익었어. 완전 완전 good. 아, 배고파. 갑자기 배고프네. 밥이 다 됐다 생각하니까 엄청 배고파집니다. 끝! 불 끄고 가져가서 먹으면 되겠습니다. 불 끄고
씨는 구체적인 사실관계에 대해 진술을 거부하기도 했습니다. 그림 구매 경위와 실소유주가 누군지, 가격은 얼마인지 물었지만 답하지 않은 겁니다. 특검은 김 씨에게 내일 다시 나와 조사받으라고 통보했습니다.
밥 이리 오고
출석 의사를 밝혔던 김 씨는 오늘 오전 돌연 변호인 사정으로 출석이 어렵다고 알려왔습니다. JTBC 박현주입니다. 통일교 한학자 총재가 전 세계에 흩어져 있는 간부들을 끌어모으고 있습니다.
됐어.
해외 신도들까지 방패막이로 삼아서 특검을 압박하겠다는 의도로 보이는데 내일도 한 총재는 건강 등의 이유를 들어 특검에 출석하지 않겠다고 했습니다.
깻잎,
김영민 기자가 보도합니다.
그리고 깍두기.
특검이 지난 7월 경기도 가평의 통일교 본부를 압수수색했을 때 신도 100여 명이 몰려와 반발했습니다.
깻잎. 오늘 엄마가 택배를 보내온 겁니다. 엄청 맛있겠습니다. 감사. 잘 먹겠습니다.
한학자 통일교 총재를 상징하는 티셔츠를 입고 나온 이들은 노래를 부르고 무릎을 꿇고 오열하기도 했습니다.
자, 구독자 여러분 덕분에 또 한 끼 때우게 됐습니다. 감사합니다.